맑을 종자. 그런데 들어와 봤더니 지금까지 보았던 집과 벽은 대단히 높은데 기둥이 연출이 되어 있죠. 다시 말해서 고종이 쉬, 쉬기 위해서 내가 이제 여러분들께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체할 때마다 막 정말 좀 쉬고 싶겠죠. 나도 그냥 일반인처럼 저 총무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래도 사대부만 하더라도 좀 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편안한 사대부 집의 형태로 그런 그냥 일반 사대부 집보다는 훨씬 더 격이 높죠. 그래서 단청 없이 칠한 집입니다. 그야말로 편하게 좀 쉬고 싶다라고 하는 염원이 담겨져 있는 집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쪽은 어 뭐야 고종이 거주하셨던 곳이고 쉴 때, 그 다음에 이쪽은 바로 명성황후 민비가 쉬었던 곳입니다. 바로 이곳은, 자, 이곳 자체를 조금 있으면 들어가 보시면 저기 옥호루라고 들어가 있죠. 함광문이니까 함홍광대라고 하는 본께에 나오는 역시 여자 공간이기 때문에 함홍문이라고 집어넣고요. 안에 보면 옥호루라고 돼 있을 겁니다. 옥호루는 제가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명성황후 시해된 곳입니다. 옥호루라고 하는 것은 저 중국 시인의 그 입, 저기 뭐야, 그 시 가운데에서 징옥호라라고 해서 이제 자기 친구가 저 낙양으로 떠나면서 그 내 마음은 저 뭐야 그 옥호에 있는 그 옥황 아래에 있는 얼음과 같이 항상 저 맑고 깨끗하다라는 의미에서 저 친구를 그리는 마음을 저기 속에다가 이제 그 담아서 표현한 말인데요. 또 옥호루라고 하는 것은 저 집 중에 하나의 그 공간입니다. 들어가서 오늘은 마지막 여기는 또 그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초양문이다. 그래서 동쪽 빛을 처음으로 받는 곳이죠. 그럼으로써 신새벽, 그러니까 아침 햇살을 처음 받는 문이다라는 의미에서 초양이라고 이렇게 써붙인 곳입니다. 이 부분은 저쪽은 남자 공간, 이쪽은 여자 공간이니까 둘 사이에는 뭐가 있겠어요? 일반 사대부가에서는 가운데 통로가 있겠죠? <laughs> 그까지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뭐, 계시는 곳이니까 편안하게 계십시오라고 해서 뭐라고 붙어 있느냐면은 공간 이름은 곤영합이라 이렇게 돼 있죠. 곤, 여기 합이라는 이름 써보이네요. 자, 곤영합이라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다 누대 형태로 돼 있습니다. 밑에가 판문이 있으니까 밑에가 자 온돌 구조가 아니라라는 걸 확실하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위에는 자 옥호루라라고 표현했고 저 동쪽으로 향한 쪽엔 또 이름까지 또 붙어 있어요. 사시향루라. 그래서 사계절 늘 향기가 피어나는 곳이라라는 의미의 사시향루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알아볼 수 있게 쉽게 쓴 한자이기 때문에 한번 쭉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옥호루 양쪽으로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천문일사 황금방, 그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춘전청우 훈, 그죠? 가, 저기 놀 훈자입니다. 청훈 적우기. 그 다음에 쌍궐서연, 그죠? 골, 골, 그죠? 대골골자의 골, 쌍궐서연, 그 다음에 농, 이거 있죠? 어, 농함담, 그죠? 함 하면은 연꽃 함자, 담 하면 연꽃 봉우리 담자, 그러니까 연, 연꽃 봉우리 이런 뜻이 되겠죠? 구성초일 초봉래 이렇게 돼 있고, 봉래, 봉래사는 봉래. 그 다음에 저쪽에 쭉 볼 텐데, 일단 해석을 쭉 해본 자, 천문일사 황금방. 아마 여러분들 그 주변 그 해, 이 해석이라고 그 이해해가지고 아마 올려놓은 거에 보면은 이 전체적으로 뜻을 이어서 해석을 해놔야 되는데 해석들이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주로 여기 나오는 시들은 중국에 있는 시인들의 시를 일부 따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쭉 연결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맞게 해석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천문일사 황금방이라라고 하는 것은 하늘문에서 해가, 아, 일사, 저기 솔사, 여러분들 일사량 얼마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는 솔 석자를 읽지 말고 사자를 읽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해가 황금방을 비추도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항상 이렇게 읽어, 읽으신다 그러면, 그죠? 자, 황금방이라라고 할 때 방이다 그랬더니만 거기 저 여러분들 보더라도 제대로 보시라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방은 원래가 편액을 표현한, 그걸 아마 편액이라고 표현했을 겁니다. 방은 뭐예요? 누가 대과급제했다 그럼 방 붙이죠?
네.
방 붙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 천문이다 그러면은 원래 그 하늘문이 되겠죠. 해는 어디냐, 자, 하늘에서 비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은 임금님이 계신 궁궐의 문에, 그죠? 궁궐에서 임금님이 햇빛을 비추니까는 그게 어디에 임금님의 은덕으로 해서 뭐예요? 두루두루 나라의 인재들이 몰려와가지고 과거 시험을 어디서? 자, 근정전에서 보죠. 근정전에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장원급제 몇 등 몇 등에서 방을 딱 붙입니다. 그래서 이, 그 하늘의 해가 뭐예요? 그 방, 방을 비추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방을 비추고. 자, 춘전성은 저국이다. 그랬더니 춘전이다 그러면 춘전은 아까 조금 공부했다고 혹시 동궁이에요. 그러면 안 돼. 동궁은 궁에는 전자 못 붙인다고 그랬죠. 자, 춘전이다 그러면 자, 이미 조선 왕조가 되고 나서 춘전에 해당되는 것이 어디에 되느냐면 여러분들 창덕궁에 가시면 창덕궁과 창경궁 그 넘어가는 사이에 춘당대가 있죠. 거기가 이른바 옛날 과거 시험의 최종 진사시험 보는 곳이 바로 거기입니다. 그러니까 춘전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황금방 딱 붙여니까 나라의 경사 중에 경사죠. 나라의 혁혁한 인재들이 딱 모여가지고 들어오니까 그 가을 뭐야 춘전에 명훈 그러면은 저녁 참 맑고 맑은 저녁 노을이, 그죠? 저녁 노을이 뭐예요? 저국이 붉은 깃발을 이렇게 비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 그 속에 붉은 깃발이 날리도다. 붉은 깃발을 꽂아놨다라는 건 경사가 지금 난 거잖아요. 그죠? 큰 잔치가 벌어져 있고. 그 다음에 그랬더니 쌍궐서연 농함담이라. 그죠? 쌍궐이다라는 게 뭐야? 아까 궐은 동십자각, 서십자각이죠. 그러니까 궁궐을 표현하겠죠. 이 궁궐에 서연, 상서로운 기운, 연기 그러면 그러니까 상, 이제 궁궐에서 뭐 불 떼는 것 어쨌든 간에 그 기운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죠. 상서로운 연기 속에 뭐가 농함당 뭐예요? 연꽃봉오리, 연꽃봉오리를 두루두루 감싸고, 농하는 것은 여러분들 새 농 속에다가 새니까 그죠? 감싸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구성초일 도복례라. 구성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궁궐을 뭐라고 했어요? 그죠? 구중궁궐에 낙서 구중술의 구자잖아요. 그래서 그 궁궐 속에 초일 그러면 뭐예요? 아침 햇빛이 되는 거죠. 역시 첫 떠오르는 아침 햇빛이 어디를 비추더라? 봉래산을 비추고, 우리나라 봉래산이다 그러면 금강산에 해당되고, 뭐 여기 있는 이 산 자체를 표현할 수도 있겠죠. 금강산을 비추고, 그 다음에 벽소쌍인 뭐예요? 벽소상인 난, 어, 난세난자의 난성해라. 그죠? 벽소 그러면은 퉁소 가운데에서 옥으로 만드는, 푸른 옥으로 만드는 퉁소입니다. 푸른 옥으로 만드는 퉁소 두 개를 서로 같이 연주하는 거죠. 그것도 이게 서로 간에 뭐예요? 임금과 신하 간의 이 화합 이런 걸 표현하겠죠. 두 개가 두 쌍이, 그죠? 서로 난세를 이끌어, 나, 나, 그죠? 쌍인하니까 퉁소 두, 두 개의 소리가 나, 어, 울려 퍼지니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어, 하긴 난세 소리에 뭐요? 가느다란 소리와 같구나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 태평성대에 울려 퍼지는 그 퉁소 소리의 모습을 난세가 우는 것에다가, 난세다 그러면 나라의 태평성대 아까 봉황이나 뭐 이렇게 나오듯이 기린이 나오듯이 나오는 그 새의 하나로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뭐예요? 가서 볼까요? 그 옆에도 보셔서 이렇게, 그죠? 논두둑 위에서 밭두둑 위에서 요준 뭐예요? 요임금의 술 항아리가 되는 거죠. 요임금의 술 항아리를, 그죠? 술 항아리가, 술 항아리, 다시 말해 술, 술 항아리를 옆에다 두고 이런 소리겠고요. 그 다음에 두, 뭐, 아니, 경북도, 북두를 기울인다. 술동이를 놓고 그 다음에 술을 따라 마신다. 이렇게 되죠. 자는, 술잔은 뭐예요?
곡성.
북두의 잔이죠.
네.
북두칠성이 뭐예요? 저기 국자잖아요.
소리.
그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북두의 국자를 떠가지고서는 딱 술 따라 따라가지고서는 술 마신다 이 소리예요. 다시 말해서 태평성대 농민들이 일하다가 밭두둑에 앉아서 다 술을 마시는 모습을 저렇게 표현했습니다. 임금님이니까 저렇게 표현했겠죠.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나요? 요임금 나오면 그 다음에 또 누구 나와야 되겠죠?
순임금.
순임금이 나와야 되겠죠. 요임금의 술잔, 요임금의 술동이라는 거 역시 태평성대입니다. 그 다음에 누전순악 이렇게 되겠죠. 누전순악 동남훈이라. 그죠? 누대 앞에, 다시 말해서 이제 잔, 이거는 지금 잔치가 벌어진 이 나라의, 그죠? 이 누대 앞에 뭐가 있어요? 순임금의 음악이 울려 퍼진다라고 해서 순임금의 음악을 뭐라 그랬어요?
혼나야 되겠구만. <laughs> 소라고 얼마나 나왔어요? 논어에 소, 소음악.
아, 아우 깜짝.
소음악 또는 구성이라 이렇게도 표현했죠. 아홉 글자에다 이룰성자. 자, 순임금의 음악이, 그죠? 누대 앞에서 순임금의 음악이 연주되니 또는 울려 퍼지니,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동남운이라. 남쪽 바람, 그죠? 남쪽에 따뜻한 바람마저 움직이는구나. 다시 말해서 온 세상이 뭐예요? 순임금의 태평성대 속에 이렇게 있구나. 그러니까 이 두 귀절은 태평성대를 노래한 기가 막힌 귀절이에요. 자, 이러한 태평성대 앞에 가서 뭐 했던 거예요? 태평성대 그 다음에 뭐 했던 거예요? 천하의 인재들을 긁어 모으기 위해서 지금 과거 시험을 펼쳤죠. 그러니까 천문일사 뭐가 되는 거예요? 황금방이 돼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천문일사 황금방이요. 그 다음에 어, 옛분들은 옛, 옛날에 공부 좀 하신 분들은 복유당이라 읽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요즘 애들 혼자 공부해가면서 막 좀 잘난 체 하면은 어, 그 복수당이라 이렇게 표현하실 겁니다. 그러면서 옛날 노인네들 틀렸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자, 원래 조선 발음으로는 복유당 이렇게 돼요. 편안할 유자. 이거를 지금 최근 들어서 수라고 발음하기 시작합니다. 이 수라고 하는 말, 그렇게 되면 문제들이 어디 어디서 나오느냐면요. 자, 여러분들 저 동구릉에 가면은 이 유릉이라는 곳인데 그것도 지금 수릉이라 이렇게 표기가 돼 있고, 저도 이것 때문에 제가 고민한 것 내용인데 누차누차 항상 드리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은 머지않아서 모든 발음은 수로 돌아갈 겁니다. 왜냐하면은 옛날에 대대로 해서 선생으로부터 공부 공부 이렇게 해나갔잖아요. 그분들은 전부 다 저거를 유라고 읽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지난 월요일날 오셨던 분 중에 한 분도 자기네 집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자기들은 그냥 공부해서 그냥 수수했더니만은 잘못 읽었다 해서 다 유로 바꿔서 읽는데요. 그게 여러분들 그 종묘제례악 하는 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들도 요즘에 공부해서 이제 박사학위 받은 애들이 전부 다 토단다고 해서 전부 다 수로 해놨다가 내내 위에 선생님으로부터 계속 공부했던 사람 뭐 이거 잘못되지 않았네 해서 그 자문이 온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래 저도 이제 천자문 내놓고 나서 이것 때문에 고민했거든요. 선생님한테는 유로 배웠는데 아무리 봐도 강의자전을 뒤져보니까 발음이 편안한 건 수가 되고 그 다음에 끄는 유가 되고 뭐 이렇게 돼요. 그래서 물론 유라고 하는데도 편안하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아, 일단은 거기는 수로 써놨다가 나중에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두루두루 정정을 이리저리 해놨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는 편안할 유로 읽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경복궁 여기를 설명하는 사람들도 조선의 소금은 유였는데 그냥 저기 막 저기 뭐 등등해서 수라고 읽는다 해서 복수당이라고 읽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조해서 읽어서 보세요. 근데 원래 전통적으로는 유가 되고 그렇게 되면 뭐 발음이 바뀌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대표적으로 동구릉에 그래서 유릉이 아닌 지금 수릉이라고 읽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전통이 단절되면서부터 생겨나는 문제들이에요. 그러니까 옛분들은 분명히 이거 복유당이라고 읽었을 겁니다.
방입니다. 자, 근데 저기 중간에 통로 있죠? 네. 통로로 해서 저기 명성황후 있는 저쪽으로 곤명합으로 연결되어 있는 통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통로도 이렇게 보시고, 원래 일반 사대부 집에서도 뭐예요? 그 남자방, 여자방에서 부인방하고 남편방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일반 사대부 집에 비해서 대단히, 그죠? 기본적인 궁궐의 격식은 다 갖췄으되 다만 단청만을 안 칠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자, 장한당이다 하니까 이제 고종황제가 오래오래 그 이제 강령하심을 누리도록 이렇게 표현하신 내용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누각을 하나 만들어두고 추수 부용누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부용이라라고 하는 것은 부용화라고 해서 넓은 꽃도 있지만 보통 연꽃을 부용이라라고도 표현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뭐가 보냐, 아까 여러분들 지나왔던 향원정이 보일 겁니다. 향원정에 연꽃이 보이는데, 여러분들 연꽃이다 그러면 보통은 오, 유월에 이렇게 여름에 활짝 피는 거죠. 근데 가끔가다 이제 가을에 피는 꽃들인데, 가을이 이렇게 되면 색깔들이 훨씬 더 선명해요. 선명하게 이렇게 피어나는 데서 가을물에, 그죠? 가을물 연못에 떠인 피어난 그 뭐예요? 연꽃이다. 연꽃을 본다라는 의미에서 추수 부용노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앞에 있는 향원정이다. 향원정이 향원이라고 하는 것은 꽃향기가 멀리 멀리 퍼진다. 그 얘기는 뭐예요? 임금님의 덕화가 멀리 멀리 퍼져라 이 소리예요. 그냥 단순한 꽃이 아닙니다.